어, 저 조그만 미니 하우스, mini greenhouse를 소개합니다. 어, 찬바람을 조금 막아주기 위해서, 어, 스티로폴 패널을 입구를 열, 약간 막아 넣었었고요. 음. 어, 설향 딸기입니다. 설향 딸기를, 어, 현재 다섯 개가, 어, 어, 가운데 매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에 관음, 관음주기 그 대문지기를 하고 있고요. 어, 아사기 고추 두 그루인데, 예, 성장이 조금 그, <clears throat> 그, 저, 어, 흙이 안 좋아서 그런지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 아사기 고추는 그래도, 어, 저, 어느 정도는, 어, 풋고추로 따서 사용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제가 가장 사랑하는 청양고추, 어, 이 청양고추 두 그루가 봄부터 <clears throat> 현재 지금 저 십일월 일일인데요. 현재까지 이 굉장히 많이 그, 어, 저, 어, 땄습니다. 그래서 음식에도 활용을 하고, 어, 집사람이 하는 부침개에도 활용을 해서 아주 그, 어, 어, 진짜 보물처럼, 음, 이용했던 청양고추 나무 두 그루입니다. 예, 두 그루 청양고추이고요. 어, 청양고추를 많이 따서, 어, 지금은, 어, 몇 개만 매달려 있는 거고요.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는 일반 고추 두 그루입니다. 일반 고추 두 그루는, 어, <clears throat> 많이 매달리지는 않았지만, 어, 어느 정도 그 풋고추로 따서 이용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화분 조그마한 데 심었는데 아주 죽으려다가 겨우 살아난, 어, 저, 어, 일반 고추입니다. 어, 조금 있다가, 아, 큰 그, 어, 와이비 그 컨테이너로 옮겨 심어줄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이 가지나무 두 그루가 있습니다. 이 조그만 가지나무는, 어, 여름철 그 죽으려다 살아난 가지나무이고요. 조금 그 화분으로 조금 옮겨줘서 했더니 이 다시 살아나서 지금은, 어, 꽃도 피고 꽃망울도 지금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가지나무는, 어, 크게 하나를, 어, 키워서 하나를 땄었고요. 어, 지금은, 음, 그 가지꽃, 가지꽃도 열려 있고, 어, 가지꽃도 열려 있고, 어, 그 다음에, 예, 음, 가지도 열려 있, 가지도 열려 있습니다. 음. 그리고 <clears throat> 어, 들깨가 있는데, 아, 이 들깨는, 어, 그, 어, 그 애벌레, 애벌레 때문에 여름 내내 힘들어하고 죽지 않고 살아난, 어, 고마운, 음, 음, 그 들깨인데요. 어, 그 조그만 열악한 환경에서도 꽃을 피우고, 어, <clears throat> 열매 자락을 몇 개, 어, 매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 그 애벌레에도, 어, 굴하지 않고 겨우 그, 어, 살아난 모습이 대견스럽습니다. 들깨가 벌레가 많이 있다는 것을 저도 시골에서 자랐지만 이 미니 온실 안에서 저 처음 알았습니다. 아, 아, 이건, 이 화분은, 어, 어, 저희 애가 그 산 것인데요. 아, 많이 봤는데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 적경채라고, 어, 쌈채소 중에 하나인데, 예, 호기심으로 심어 봤습니다. 어, 잘 크고 있는 건지 아니면 더, 더 클 것인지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상추는 이, 이 두 번 정도, 두세 번 정도, 어, 잎을 땄었고요. 어, 지금, 어, 잘 자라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상추는, 아, 너무 그 조금 간격이 너무 베게 심어서 좀 섞어줘야 되는데, 아, 그 푸르게 자라고 있는데 섞어줄 그게, 아, 속으로는 섞어줘야 한다 생각하면서도 선뜻 손이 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그리고 마지막에 이, 있는 이것은, 어, 당근, 당근을 심었는데, 아, 좀 베개 심은 건지 좀 섞어줘야 하는 건지 좀 상태를 두고 봐야, 보고서 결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이것은, 어, 밤에 온도가 낮아질 때 온도를 좀 그, 어, 따뜻하게 해주기 위해서 한, 어, 소형 온풍기입니다. 어, 그 사백오십 와트 정도, 어, 이거, 어, 하루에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어, 기온이 떨어질 때, 예, 넣고 그, 어, 할 생각입니다. 음, 그, 그리고 이것은, 어, 그, 어, 미니하우스 밤에 씌워줄 커버, 어, 커버, 커버입니다. 어, 텐트, 텐트 타프, 텐트 타프를, 예, 이용해서 밤에, 예, 그 커버로 이용해서 덮어주고 있습니다. 어, 이 미니 온실, 미니 온실 크기는 <clears throat> 미니 온실 크기는, 어, 그 가로, 어, 아, 아, 길이가 삼 미터, 어, 폭이, 폭이 일 점 육 미터입니다. 그리고 높이도 일 점 칠 미터. 어, 그래서 제 키가 백육십팔, 그리고 억지억지 우겨서 백칠십이라고 우기는데 백육십팔에서 가장 높은 데가 제 키하고 딱 맞습니다. 그래서, 어, 안에 들어와서 활동할 때는 조금 고개를 숙이고서, 어, 이렇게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그, 어, 미니 온실 안에서 이 고추의 가장 그 힘든 점은 <clears throat> 어, 그 진딧물, 예, 진딧물이 고추 잎 앞 뒤로, 어, 생기는 건데, 처음에는 모르고서, 어, 이렇게 그 고추 조금, 어, 집게 같은 걸로 잎면을 짓눌러서 진딧물을 예, 그렇게 잡아줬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진딧물에 있는 그 끈끈한 액이 입에 있어 가지고 그게, 예, 습하고 하면 검은 곰팡이가 조금 그 생겨서 검은 고, 검은 곰팡이가 생겨서, 어, 그래서, 어, 지금은, 어, 휴지나 크린, 크린 티슈 이런 걸로 털어주고 있습니다. 바닥으로 털어내는 형태로 하고 했더니 이, 이 조금씩 그 고추나무가 깨끗해졌습니다.
그리고, 어, 바닥에 있는 것은, 어, 지금 그 꽈리고추, 어, 집사람이 좋아하는 꽈리고추를, 어, 몇 그루 싹을 지금 키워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잘 자라고 있고요. 이, 그리고 이것은 청경채, 청경채를 처음 심어봤는데, 어, 잘 될지 조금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그만 화분에 있는 상추는, 어, 화분이 적어서 그, 어, 내용이 흙, 흙이 좋지 않아서 그런지, 어, 그 상당히 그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것은 아, 꽃도 예쁘고 처음에 그 화원에서 샀을 때는 큰 생각 없이 샀는데 이 모양도 이쁘고 꽃도 아, 어, 멋있게 피었는데 좀 큰 곳으로 옮겨주자니 공간의 제약을 받아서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추운 그 <clears throat> 밤에는 아까 그 소형 온풍기 전원을, 어, 벽체에 있는, 벽체에 있는 콘센트하고 연결을 하면 벽체에 있는 콘센트와 연결이 되면 이렇게 그 작용이 어, 작동이 돼서 온도를 한 오 도 정도, 어, 올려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뭐 많이 높은 온도를 올려주지는 못하고 식물이 성장하는데 그 최소한도 온도 유지 정도는, 어, 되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밖에 호기심에 배추를 심었는데 처음에는 잘 자라다가, 어, 땅과 공간의 제약 때문인지 많이 힘들어가 있고, 배추는 그 배추, 배추벌레, 예, 이 때문에 그 도저히 몇 마리는 잡더라도 견뎌내지를 못하겠습니다. 어, 배추벌레 졌습니다. 두 손 들었고요. 대신에 그 무는, 아, 무는 잘 크고 있습니다. 무 두 그루는 여름에, 지난 여름에 많이 힘들었고요. 어, 무는 아주 잘 크고, 잘 크고 있습니다.
무는 아주 잘, 잘 크고, 무, 그래서 앞, 앞으로 <clears throat> 앞으로 그, 어, 배추는, 어, 배추는 저 시장이나 마트에서, 어, 그, 어, 사 먹고 호기심에 재배도, 어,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 너무 많은 그, 저 벌레와 진딧물 등에 예, 도저히 그 감당을 할 수가 어, 없습니다. 대신에 무는 조금 수월, 수월한 것 같습니다. 무는 벌레가 생기더라도, 어, 잡기 수월하고, 어, 진딧물이 생기더라도 쉽게, 예, 어, 어, 그 분사기로, 어, 분사기 좀 세게 하면, 어, 충분히 그 처리할 수 있는 상황에서 무는 고려해 볼 만한데, 배추는 아유, 우리 농민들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 그 슈퍼나 마트에서 아, 배추 대단합니다. 예. 처음에 딸기를 심을 때, 에, <clears throat> 그 구입했을 때 뿌리를 깨끗하게 물로 씻어와서 그렇게, 에, 어, 저, 택배로 받았기 때문에, 예, 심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고 죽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 잘 견뎌내고 지금은 잎도, 어, 두세 개씩 밑에서, 어, 올라와서 지금은 잘 크고 있습니다.